상구당구의 강상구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키스 빼기 두 번째, 뒤돌려치기 키스 빼기 두 번째는 <clears throat> 첫 번째 시간에는 일목적구보다 위로 올라가 있을 때 상황이었죠. 그게 가장 편안한 위치였다는 거. 이번에는 수구가 일목적구보다 아래에 내려가 있어요. 일목적구보다 아래에 내려가 있어요. 자, 이때도 이 방법도 많이 아실 거예요. 아래에 있기 때문에 평범한 샷을 평범한 두께를 했을 때에는 3쿠션 앞 지점에서 키스가 또 위험이 있죠. 그래서 이때는 일목적구를 얇게 컨트롤하고 얇으니까 길 수밖에 없겠죠. 첫 번째 방향이. 그거를 하단 당점으로 끌어서 그리고 원쿠션에서 튕겨 나오는 방식으로, 그래서 코너 쪽으로 올 수 있는 키스 빼기 방법입니다. 바로 시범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처럼 두께는 8분의 2 정도로 얇은 두께에다 두시면 돼요. 두께는 얇은 쪽에 두시고 당점은 하단 끌어치기. 좀 이해하기 편하게 시계 쪽으로 설명드릴게요. 시침 4시 반 방향이에요. 4시 반 방향 끌어치기를 해주시게 되면은 수구가 긴 쪽으로 향해서 가다가 끌어치기 회전으로 원쿠션에서 약간의 반발을 이용해서 키스도 빼고 득점도 할 수 있는 두 번째 뒤돌려치기 키스 빼기였습니다.